아, 예쁘다. 오늘 엄마!
와.
나 어때? 엄마 예쁘다. 일로 와봐. 같이. 아, 사진 한번 찍자.
아니 아니.
엄마 빨리 와봐.
사진만 찍으라.
어.
그, 그거 하지 마라.
모르지. 아, 빨리. 엄마는 왜 이렇게 나랑 똑같이 생겼어?
아, 나 뭐 하는?
짜란. 오늘은 이모집에 스파게티를 먹으러 갈 건데 와인을 챙겼어요. 마스크 좀.
안 찍는 일하기 싫어.
아, 엄마 마스크.
일어나 봐.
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며 초록빛 바닷물.
일어나.
돌았어 저게.
왜 엄마?
컴퓨터 모니터를 그리
두 손
하지 마라. 니도 벤틀리 매러 그, 그, 그 얼음이다. 그냥 말하지 마라. 됐다.
벤틀리 너무 말이 안 듣지?
어?
벤틀리 너무 말이 안 듣지?
둘 다 말.
잊지 못하는 여자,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, 사랑하지 않는 우리.
아, 아, 아!
그래서
우리 삼백만 원짜리 중고차로 함께 어디든 다녀.
씁시다. 코 부분은 이렇게 접고요. 어디 가운데로 안 접었네. 가운데로 접고 쓰면 돼요. 나갈 때 쓸게요. 화장이 묻으니까. 빠이!
엄마 그럴까?
어, 예, 드디어 나갔습니다.
그럼 내가 엄마 그거 드릴까?
오늘은 햇빛이 있는데 막 와 덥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바람도 선선히 분다, 맞지?
원래 이 날씨가 정상이지.
응, 근데 어제 너무 더운, 너무 더웠니라. 아, 배고파. 빨리 먹으러 가야지.
엄마 왜 카메라를 싫어해?
아니 언니가 유튜브에 올린다 아이가.
올리면 뭐 어때?
아 싫어.
이지역도 올라갔네. 바로 좀 봐. 이만큼만 크면 얼마나 좋을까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언니 안녕하세요.
이모 안녕. 이모 왜 이렇게 예쁘게 해서 왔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 와인 증정집입니다.
정장이 왜 이렇게 예쁘게 왔어, 유란이?
아니 언니 나는 늘 그거 뭐지? 농협. 어. 너무 예쁘네. 언니 화장 안 했어?
아니 아직 좌우 반장 안 했잖아.
쏘리.
그래서 안 찍을 거야. 다육이야 이모?
응.
음, 아 다육이는 그래 이러니까 뿌리가 나더라.
응. 우리 집은 이래갖고 나무가 너무 많이 컸거든. 그만 다른 거 다 죽이고.
근데 옆에 이 애는 누구예요? 오른쪽에 있는. 근데 엄마가 이런 말 하니까 사이비 같다.
원래 있던 거.
지금 얼굴이 색칠하는 중이신가요?
응.
<laughs> 올려야지. 우와, 쓰리씨 팔레트나 갖고 싶었는데. 언니 나한테 협찬해줄 생각 없어?
이거 정면이 붙인 건데?
정민 언니 이 사실 알고?
모를걸?
그 언니 원래 항상 모르더라 그래.
응. 이래 팍 이러고 깨지고 팍 고기 같은 거 구우거나 뭐 이거 이리 이리 한다.
오늘 와인을 먹을 건가요?
그런가 봐. 그 사람이 다 사갖구네.
음. 어, 버터메리온 그릇이다.
그냥 그냥 이 기획을 아예 우리도 아무 손도 안 대고 이래. 느근이하고 내기하듯이.
어.
됐나?
어.
아이고 나도 약간 움찔하는데.
하느냐고 이제 그런 짓 하지 마. 아, 낯을 봐서라도.
아니, 아, 지는 이럴 게 없지.
어, 정연이랑 내기해가지고 이때까지 아이고 정연아.
어. 정연아, 아들이 며칠 언니, 언니 이거 아직 않아.
콜라, 콜라도 와인이가.
어,
와, 이거 약간 스파클링 와인이다 언니.
그렇네.
잘 먹겠습니다 이모.
콜라도 업 넣어줘? 그게 그렇게 생긴 거야? 아, 처음 알았어. 와인이 이렇게 많은지 처음 알았어.
자, 먹어.
음.
우리 딸들 앞 유라이는 두유 하나 먹고 몽생 하나 먹고 연정이는 주스 한 잔.
아, 또 그새 몽생이 먹었냐?
나는 주스 세 잔.
아, 양이 줄어들질 않네.
이걸 더 먹어야 된다. 엄마 그거 순서를 잘못 정했어. <laughs> 내가 막 성그름에 먹고 일났어야 됐어.
아, 내가 다음번에는 저거 그릇을 몇 개 사야 되겠어, 저거를.
소스 갖고 오자.
그게 하루 종일 그게
이 민트 초코 먹는 사람 있나?
저요 완전 좋아해요.
아, 맞다. 아, 맞지. 역시.
뭔데 이거? 엄마 이거 봐라. 가시나다 가시나 이거.
누가?
시크릿. 주... 나는 아이스아메리카노 큰 거 먹을 거야. 큰 거.
짠, 나는 더벤티. 언니들은 뭐야?
이거 화산도 이거 맛있어.
화산동. 언니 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응? 그 다 넘기면 어떡해. 그거 다.
진료확인서 진료를 받았다는 진료확인서하고 언니야.
미안해, 언니. 그냥
네 지갑 어딨노?
그 엄마가 병원 간 날짜 있지 그자?
정정당당하게 미안해.
처음 처음 날짜부터 오늘까지 마무리 날짜까지 영수증을 한 장 이상
아니, 안 미안해도 돼. 언니 네 지갑에 똑같이 할 거니까.
안 돼, 나
나오고.
아니?
지갑 안 들고. 짜란. 그렇게 먹어놓고 저녁에 이거 먹으면 무슨 소용 있는 거야, 언니?
표정. 아, 나 미숫가루 안 좋아해.
율무차 맛.
율무차 맛? 이것도 율무차 맛인데.
응. 딱 맛있는데?
포만감이 느껴지나?
응. 아, 진짜 그냥 싱거운 물 아니야. 언니 한 번 먹으면 안 돼?
음,
한 번만.
음. 율무차 맛. 딱 율무차 맛. 야, 근데 이거 배 안 부르겠는데, 이거 한 개 먹고. 어떡해? 아휴, 그러게. 음.